저번 영상에서 제가 잘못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 책을 천구백칠십오 년 초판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천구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책이었습니다. 실제 천구백칠십오 년 진짜 초판본은 이렇게 생겼고요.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일일 날 발행되었습니다. 이 책도 증정본이고요. 어, 찾아보니까 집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매한 책은 이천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금장본입니다. 글씨가 여기 금칠해 놓은 곳에 비치는데 이게 어우, 굉장히 멋있습니다. 남들은 정말 가지기 힘든 책인데 저는 어쩌다 보니까 세 질이나 가지고 있게 되었는데, 어, 그래서 어쩔 수 없이, 진짜 어쩔 수 없이 남들보다 세 배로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